안녕하세요. 오늘도 출근한 자본주의 노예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대리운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대리운전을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라던가 아니면 대리운전을 좀 해볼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이제 제가 쿠팡플렉스 경험을 한 거를 한번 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 그거 한번 해보고 네가 뭐 얼마나 안다고 이거 이야기를 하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더러 계시더라고요. 그래도 이번 대리운전은 제가 경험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는 이제 대리운전을 카카오 대리운전이 처음 나왔을 때 시작을 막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금천구 카카오 이제 뭐 30기인가? 거의 완전 초창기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 하면서도 이제 또 본업으로 삼고 대리운전에 전념을 해본 적도 있고, 이제 경기도 지역 내에서는 거의 다 셔틀버스를 어디서 타야 되는지, 집에 어떻게 하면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거의 빠삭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신뢰성을 가지고 이야기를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대리운전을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로는 일단 회사에서 월급이 너무 안 나왔었어요. 월급이 그때 제가 막 밀려가지고 거의 한 2천만 원 가까이 월급이 계속 좀 밀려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가족에게 또 돈은 갖다 줘야 되는데 나는 지금 회사에서 월급이 막 100만 원 나오고 다음 달에 준다 그러고 계속 이런 상황이 반복되다 보니까 투잡을 계속 고려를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일단 고려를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아르바이트라고 하면은 정해진 시간에 가서 일을 한다는 생각이 좀 강하잖아요. 뭐 회사 끝나면 저녁 8시부터 12시까지 어디 가서 일을 해볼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그것도 그거대로 쉽지가 않고, 그 다음에 제가 회사에서 이제 퇴근이 좀 불규칙적이다 보니까 어느 날은 뭐 10시, 11시에 끝나는 날도 있고 좀 늦게 끝나는 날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새벽에 갑자기 또 비행기 타고 외국으로 나가야 되는 일도 있고, 그렇게 일이 좀 많이 불규칙적이다 보니까 이게 당일치기로 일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생각을 하다가 결국에는 대리운전을 선택을 해서 대리운전을 시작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사실 저도 이제 대리운전이라는 직업에 대해서 맨 처음에 제가 겪기 전까지는 이 직업이 그렇게 막 좋은 직업은 아니잖아요. 그래가지고 대리운전을 좀 무시하는 생각도 어느 정도는 있었어요. 뭐 대리운전이라던가 아니면 뭐 퀵 배달이라던가 직업이 가지고 있는 미래에 대한 뭐 밝은 미래성 같은 거는 좀 많이 없는 게 사실이잖아요. 근데 이게 경험치가 좀 쌓이다 보면은 이만한 자기가 원할 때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메리트가 있는 일이 이거만한 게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듭니다. 그리고 또 저녁에 나가가지고 하루 열심히 또 돌아다니고 새벽 한두 시에 집에 들어오면서 막 10만원, 20만원 이제 손에 쥐고 집에 들어왔을 때 그 뿌듯함이 굉장히 좀 이루 말할 수 없이 좀 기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투잡을 생각하시는 분이라던가 아니면은 지금 당장 내가 오늘 저녁에 10만 원을 벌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저는 대리운전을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는 입장입니다. 사실 저도 외국에서 대학까지 나온 놈이 이렇게 대리운전을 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했었어요. 저도 대리운전에 대해서 나는 꼭 대리운전 기사가 될 거야 라는 생각도 물론 안 해봤었고, 그 다음에 대리운전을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했었고, 하지만 하니까 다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손님들 중에서는 진짜 별의별 놈들이 다 있어요. 저한테 네가 공부를 얼마나 안 했으면 지금 그 나이에 벌써 대리운전을 시작을 하느냐, 빨리 정신 차리고 들어가서 공부를 해라 라고 좀 위안 같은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도 꽤 계셨고, <laughs> 그 다음에 뭐 젊은 나이에 고생한다 해가지고 팁으로 또 뭐 몇천 원 또 10,000원 막 그렇게 더 주시는 손님들도 분명히 계셨습니다. 이제 대리운전을 하면서 만날 수 있는 별의별 손님 유형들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정말 별의별 씹새끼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결국에 이게 술 취한 사람들을 상대를 하는 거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게 내 자신을 좀 내려놓고 손님들을 좀 비위를 좀 맞춰주면은 결국에는 문제될 일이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아요. 그렇게 생각보다 뭐 위험한 일도 아니고 자기가 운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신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은 대리운전은 충분히 좀 해볼 만한 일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저는 본업으로 삼을 때는 보통 한 250에서 350 정도 가까이 돈을 벌었던 것 같고요, 한 달에. 그 다음에 투잡으로 할 때는 이제 뭐 못하면은 막 100만 원 정도로 끝낼 때도 있고 대충 한 150에서 200 정도는 계속 꾸준히 벌었던 것 같아요, 투잡으로 했을 때. 그리고 지금은 코로나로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리운전을 이제 뭐 대리운전 카페 같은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 가서 보면은 실제로 월 700 정도 대리운전으로 수입을 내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이제 아는 사람도 한 달에 보통 한 500에서 좀 많이 한 달은 한 600, 700 정도까지 수입을 그렇게 올리시는 분이 계신데, 이제 대리운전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이 이야기가 너 이거 거짓말 치지 마라, 말이 700이지 이게 쉬운 거 같냐 해가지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분명히 700에서 1000까지 버는 극소수의 사람도 존재합니다. 저도 그걸 실제로 눈으로 봤고요. 그래가지고 그분들한테 좀 물어봤어요. 이거 어떻게 하면 그렇게 수입이 그렇게 뻥튀기가 되냐, 나는 아무리 해봤자 이게 300을 넘기기가 좀 힘들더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그분들은 오후 3시에서 4시쯤부터 이제 탁송으로 먼저 시작을 하세요. 대리운전에 일단은 중요한 건데 좀 멀리 나가는 게 굉장히 수익에 연관이 있거든요. 이제 멀리 탁송을 타고 뭐 포천이라던가 뭐 좀 진짜 오진 곳에 먼저 가더라도 그분들은 3, 4시부터 먼저 차 안 막힐 때 시작을 해서 5만 원을 기본적으로 깔고 시작을 하시는 거죠. 이게 택시도 마찬가지겠고 대리운전도 마찬가지겠지만은 단거리는 사실상 그렇게 돈이 많이 안 돼요. 무조건 장거리로 가야 되는데, 간단하게 예시를 들어가지고 이제 5분 거리, 정말 가까운 곳에 5분 거리 운행을 하는 거에 대해서 이게 뭐 10,000원에서 15,000원 최저 가격이 떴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제가 그 손님을 만나러 가는데 보통 좀 가까우면 300m에서 500m 정도 떨어져 있는 손님들이 있고, 이제 좀 멀면 한 1km까지는 좀 뚜벅뚜벅 열심히 걸어가지고 그 손님을 만나러 가는데, 일단은 거리가 1km 정도 나온다고 가정을 하면은 제가 그 손님한테 가는 데까지 10분 정도가 걸립니다. 그리고 이제 손님을 만나가지고 차를 찾아가지고 이제 그 손님 차가 예를 들어서 뭐 지하 주차장 5층에 있다라던가 그러면은 또 그거는 알파되는 시간이고, 그 다음에 운행을 하는 데는 5분이 걸렸다고 가정을 하고, 이제 그 손님이 거주하는 데 가서 주차를 해주고 거기서 또 나와가지고 다음 콜밭으로 가는데 또 10분 15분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에는 운행을 5분 한 거긴 한데 내가 그 손님을 만나러 가는 시간, 그 다음에 또 주차를 해가지고 주차해주고 이제 나오는 시간까지 전부 다 합쳤을 때 결국에는 30분 정도가 소요가 된다는 거예요, 무조건. 그렇게 따지면은 30분에 10,000원, 15,000원을 버는 거가 있고, 그 다음에 장거리를 뜨게 된다면 예를 들어서 일산에서 수원으로 가는데 5만 원이다 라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손님 찾으러 가는데 10분, 그 다음에 뭐 마지막에 또 나오는데 10분은 걸리겠지만은 운행하는 거는 3, 40분 정도면은 새벽에 충분히 도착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1시간에 5만 원을 버는 거랑 30분에 10,000원을 버는 거는 정말 큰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자기가 구역을 정해놓고 나는 뭐 인천 안에서만 이제 10,000원, 15,000원짜리 콜만 계속 탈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나는 무조건 30,000원 이상 되는 장거리 콜만 탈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거는 뭐 기사님들의 개개인의 특성이다 보니까 그렇게 돈을 버는 거에 대해서는 뭐 자기 선택하기 나름이겠죠. 제가 지금 시흥에 거주하고 있는데 시흥에서 동탄 조금 더 멀리 가게 되면은 이제 가는데 뭐 4, 5만원, 또 거기서 또 오는데 4, 5만원, 이렇게 되면 이렇게만 해도 벌써 뭐 8만원에서 10만원 정도가 채워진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상 이렇게 왕복 바운드로 장거리를 뛰는 거는 생각보다 어렵죠. 시흥에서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멀리 뭐 동탄이나 뭐 오산까지 간다고 해도 이제 오산에서 다시 이제 돌아오는 콜을 잡아야 되는데 그 근처 가는 콜들만 많이 뜬단 말이에요. 그렇게 자기가 이제 루트를 정해가지고 여기 갔으니까 다음 목적지는 어디 어디로 설정을 해가지고 이쪽 가는 걸로 좀 빠져야겠다 라고 이제 그 경험치가 쌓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무엇보다 그냥 운이 제일 중요한 거죠. 자기가 어디를 가든 간에 운이 좋아가지고 정말 오지에서도 좋은 콜을 타고 빠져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강남 한복판 한가운데에서도 콜을 못 잡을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운이 좀 여러 가지를 많이 좌우를 하는 건데, 자, 그리고 비가 오는 날은 상대적으로 이제 가격이 좀 많이 올라요. 이제 대리기사님 같은 경우에 요즘에 킥보드를 좀 많이 타고 다니시잖아요. 이제 킥보드 타시는 기사님들은 비가 오는 날 쉬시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리고 대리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좀 연배가 있으신 분들이 하다 보니까 비 오는 날은 뭐 옷 젖는 것도 싫고 춥기도 춥고 핸드폰 보고 있는 것도 어렵고 그 다음에 차선이 안 보이니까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대리기사님들이 좀 많이 안 나오세요. 비가 올 때는 의외로 가격이 좀 많이 오르고 생각보다 그렇게 차가 막히거나 그런 것도 많이 없어요, 의외로. 그래서 이제 비 오는 날은 대리기사님들이 좀 숫자가 급격하게 줄어들고, 여러분들도 이제 대리기사를 부를 때 비가 오는 날은 이제 기사님이 정말 안 오는 거를 많이 겪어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장마철이나 저녁에 비가 온다 하면은 뭐 우산 하나 챙겨가지고 자기 신발 버린다고 생각하고 그냥 무조건 나가야 되는 게 대리기사의 직업 특성 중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발 젖는 게 너무 싫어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군화를 꽉 조여매고 <laughs> 군화를 신고 대리기사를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 내가 아무리 설명을 해주면서 뭐 자곡동, 내곡동, 심곡동 이런 뭐 곡자가 들어가는 동네는 들어가면 곡소리 나서 니네가 죽을 거다 <laughs> 라는 얘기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뭐 릉자 들어가는 동네들 있죠. 정릉, 태릉, 공릉 이런데 릉자가 들어가는 동네는 들어가면은 선릉을 제외하고는 거기는 네 무덤이 될 거다 라고 얘기하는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인천 중구가 인천 중앙에 있는 줄 아느냐, 인천공항이다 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줘봤자 직접 당사자가 이거를 겪어보지 않으면 사실상 몰라요. 거기에 가면 어떻게 나오지? 라는 걱정이 좀 많이 들어서 처음에는 그런 데 가는 거를 좀 많이 꺼려해요. 왜냐면은 내가 그 동네에 가본 적이 없으니까. 그 동네에 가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동네에 가서 다른 뭐 좀 유흥가라고 해야 되나? 번화가가 어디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좀 당연히 얼탈 수밖에 없단 말이야. 이제 막 시작하신 분이나 아니면 뭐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뭐 그런 분들은 좀 뭐 멀리 콜이 뜬다 라고 해도 일단 가보세요.
일단 가보시고 거기에 따른 경험치가 축적이 돼야지 진짜 진정한 월 700을 벌 수 있는 대리기사가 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김포 양촌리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뭐 처음에 이름만 들었을 때는 막 양촌리면은 엄청 막 낙후된 동네 아닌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가보면은 되게 번화가예요. 그래가지고 그쪽에서도 콜도 많이 뜨고 그쪽에서 뭐 일산 가는 콜이라던가 인천 가는 콜들이 생각보다 많이 뜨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겪어보지 않으면 모른다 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이게 경험치가 많이 쌓였다고 해서 일이 편해지는 일은 아닙니다. 그날그날 운이 이 수입을 좀 많이 좌우를 하거든요. 그리고 늘 대리운전을 나갔을 때 느낀 건데, 아까 그 콜을 잡을 걸이라는 후회와 이 콜은 잡지 말았어야 했어 라는 후회는 늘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후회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내가 정말 오진 곳에 한번 가보고 여기서 빠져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주변 기사님들한테 물어물어서 어떻게 탈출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좀 배워야 되는 것도 초심자의 좀 역할이 아닌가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일단 제가 27살 때부터 지금까지 뭐 띄엄띄엄 하긴 했지만은 꽤 많은 경험을 쌓았고, 만약에 제가 지금 회사가 뭐 없어지게 된다던가 아니면 뭐 부득이하게 회사를 못 다니게 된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저는 아마도 이제 대리기사를 본업으로 삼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혼자 일해서 좀 편한 것도 있고 그렇게 뭐 잔소리를 듣거나 뭐 그런 것도 생각보다 많이 없거든요. 코로나가 끝나면은 뭐 다시 할지 안 할지는 좀 아직 안 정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투잡을 생각을 하신다면은 저는 대리기사를 좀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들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